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4과 Short Vowel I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 페이지 36페이지고요. 자, 우리 Listen, Circle and Write. 자, 여기에 빈칸이 앞에 있고 그리고 여기 세 가지 단어가 그림이 나와 있죠. 자, 어떤 걸 들려줄지 한번 듣고 맞는 거를 찾아서 동그라미도 하고 글자도 써보는 그런 문제예요. 우리 한번 들어볼게요.
Track 15, Unit 4, page 36. Listen, circle, and write. Number 1. Rib, rib.
자, rib, rib 이렇게 들렸죠, 친구들. 그러면 여기에 보니까 입으로 끝나는 단어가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bib, rib. 둘 다 입인데 친구들이 이거를 듣기 전에도 아마 두 개가 답이 될 수 있는데 어떤 게 될까라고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듣기 전에 한번 어떤 단어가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읽어주고 나서 하는 게 훨씬 문제를 푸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친구들이 이걸 듣기 전에 단어를 한 번씩 bib, rib, wig, pin, kid, fin 이렇게 해서 쭉 읽어주고 나서 문제를 풀면 훨씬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걸 추천하고요. 자, 여기서 rib 했어요. 그러면 둘 중에서 R로 시작하는 거 rib 요거구나 해서 동그라미 치고 여기다가 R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친구들이 먼저 듣고 그 동그라미 하고 그런 다음에 쓰는 것까지 시간이 된다면 그렇게 해주고요. 만약에 시간이 좀 모자란다 싶으면 동그라미 먼저 하고 쭉 넘어가고 마지막에 써주는 것도 괜찮아요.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 2번, 3번까지 한번 더 들어볼게요.
Number 2. Pin, pin.
Pin 했죠.
Number 3. Lid, lid.
네. 자, 이렇게 3번까지 선생님이랑 같이 들어봤고요. 친구들이 혹시 들었는데 선생님 좀 헷갈려요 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죠? 끊고 다시 다 듣는 게 아니라 끝까지 다 들어보고 그리고 내가 모르는 건 넘어가고 체크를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다시 들어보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듣고 싶은 만큼 들으면서 하면 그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쭉 들어보고 혹시 모르는 게 있다면 그 번호는 다시 한번 들어보는 걸로 그렇게 해서 처음 1번부터 6번까지 쭉 해주면 좋겠고요. 단어 하나씩 다시 읽어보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그 옆에 페이지 가볼게요. Read, trace, and match. 자, 여기에 보니까 문장이 쓰여 있고요. 문장 중에서 우리가 배웠던 short vowel I의 단어들이 점점점 써 있죠. 그래서 친구들이 이 단어를 맞는 그림을 찾아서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써주고 문장 읽는 것까지 해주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우리가 배웠던 sight words가 많이 나왔는데 the is on the 배웠던 것들이죠. 그리고 the is on the 똑같고요. The has a 이것도 다 배웠던 거예요. 그리고 똑같이 the has a. 그래서 두 가지만 문장 유형이 똑같죠. The is on the 이렇게 나오고 the has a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친구들이 쉽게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볼까요? Pin, lid, pin, lid. 보니까 pin. 우리 pin은 F가 아니라 pin. 아, 오핀이구나 알 수 있죠. Pin하고 lid. 뚜껑이었죠. 뚜껑. 요거 두 개가 나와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선생님, lid는 찾았는데 핀이 우리가 아까 봤던 거랑 틀려요 라고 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핀은 이런 모양도 되고 우리 약간 뾰족한 바늘처럼 생긴 것도 핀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핀이에요. 그러니까 아, 1번의 답은 요거구나. 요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병뚜껑 엄청 큰 거를 지금 그려놓은 거예요. 핀이 쬐끄마니까 병뚜껑에 맞게. 그래서 The pin is on the lid. 자, 핀이 어디 위에 있다? lid, 뚜껑 위에 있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냄비 뚜껑도 뚜껑 lid라고 하고 이런 병 뚜껑 같은 것도 lid, 컵에 있는 뚜껑도 lid, 다 이런 뚜껑은 lid라고 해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그 모양이 아닌데 그러니까 이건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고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2번을 한번 해볼까요? The bib is on the wig. Bib is on the wig. Bib. 우리 이게 뭐였죠? 턱받이가 on 어디에 있다? Wig. 가발 위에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답은 요거가 되겠죠. 선생님, 이게 머리였나요? 머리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선생님 봐도 머리가 아닌 것 같지만 얘가 wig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 그림에서는 우리가 아까 봤던 거랑 또 그림체가 달라서 친구들이 조금 더 자세히 봐줘야겠죠. 그래서 단어를 찾아서 먼저 읽어주고 이 단어가 있는 그림을 찾고 연결해주고 여기다 trace 써주고 그런 다음에 문장까지 읽어주는 것까지 해줘야지 이 문제가 완전히 끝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sight words를 아직 잘 모르겠다. 괜찮아요. 단어만 읽고 넘어가도 괜찮아요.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만큼 연습을 해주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쭉 풀어보고요.
자, 이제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이제는 story. 그래서 read along. 자, 우리가 배웠던 단어들이 많이 나와요. 우리 선생님이 여기 배웠던 거 ram 나왔죠. Short vowel A 배울 때 ram 했던 거 나왔는데 kid, 떡바지, bib, rib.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헉! 알고 봤더니 가발이었네요. Wig. 이 머리가 더 예쁜데 왜 검은 가발을 썼을까? Wig. 뭔가 놀랬죠? 그래서 아, 넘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양이 와가지고 이 rib을 먹고 있어요. 헉, 양이 고기를 먹던가? <laughs> 선생님 이상한데, 근데 얘는 육식을 하는 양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그림을 보니까 대충 아, 뭔지 알겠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단어들이 쭉 나와 있으니까 먼저 단어를 찾아서 써주던지 아니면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도 해주면 좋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sight words가 나와 있는데 우리가 배웠던 단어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렵지 않은데 선생님이 이번에는 되게 귀여운, 아까부터 시선을 강탈했던 이 연필이 뭘까? 자, 여기에 보니까 선생님이 앞에 어 써줬고요. 얘가 이렇게 거꾸로 됐구나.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a가 써 있고 여기에 사과가 그려있어요. 왜 사과가 그렸을까? A의 에, 애플 할 때 그 A가 사과로 시작하잖아요. 애플 할 때 A. 그래서 우리가 그 파닉스 처음 배울 때 단어 여기 처음 배울 때 보면은 E, D 해서 이렇게 E, B 각각의 단어의 대표 그 단어가 써 그림이 있었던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얘는 꼭 그 발음이 똑같진 않죠. 왜냐면 sight words이기 때문에 A에서 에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어 소리가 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생각을 해주면 되냐면 아, A로 시작하는 애플이 써 있으니까 아, 그 A구나라고 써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줄 수 있게끔. 그래서 친구들이 sight words를 어 이렇게 읽고 아, 연상을 해줄 수 있게끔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두 개를 연결해주는 연습을 해주는 그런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두 번째 보면 아까 우리가 배웠던 단어 다시 페이지 돌아가 보면 그 다음에 has인데 h, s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heart의 H, apple의 E, A, 그 다음에 sun의 S 그래서 S, has. 근데 원래 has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지만 sight words는 그렇게 읽히지 않는다. 그죠? 파닉스 법칙과 다르게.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 스펠링을 연상을 해줄 수 있게끔 해준 거구나라고 기억을 해주면 돼요. H, heart의 H, apple의 A, 그 다음에 sun의 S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phonics sight words도 쉽게 연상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거는 O, O 이렇게 읽어주고 그 다음에 얘가 제일 길죠. S의 sun의 S. 그리고 얘는 뭘까요? 조금 그림이 작긴 하지만 elephant예요. 그래서 E, E 그다음에 마지막에 또 S 해서 S, E, E, S에서 sees가 된다는 거. 이렇게 해서 파닉스 법칙과는 다르지만 이렇게 sight words를 조금 더 쉽게 그림을 보면서 유추할 수 있게, 이거는 게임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이번에는 sight words를 연필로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친구들이 나중에 이렇게 연결을 해보고 아, 이 그림과 같이 이 그림을 보면 딱 맞출 수 있죠. 아, sun의 S니까 S, E, E, S 쉽게 그 sight words를 찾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또 연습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웠던 거 여기 the까지 T, tree의 T, heart의 H, elephant의 E 해서 T, H, E, the 소리까지 우리가 배웠고, 자, 이렇게 되면은 phonics words와 sight words까지 다 연습을 했으니까 쉽게 이제 스토리 읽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스토리 한번 들어볼게요.
Track 16, Unit 4, page 38. Read along.
The kid has a bib. The kid has a rib. The ram sees the bib. The ram sees the rib. The ram has the rib. Oh, the kid has a wig.
자, 별로 어렵지 않은 내용이죠. 아까 배웠던 그림을 보고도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The kid has a bib. The kid has a bib. The kid has a rib. The kid has a rib. The ram sees the bib. 사실 얘가 이걸 먼저 봤을까요? <laughs> 처음부터 얘를 봤던 것 같은데. The ram sees the rib.
The ram has the rib. Oh, the kid has a wig. 이렇게 해서 얘를 보는 건 살짝 보는 척 하면서 얘를 봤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재미있게 이야기 읽어보고 그리고 우리가 앱에 있는 애니메이션도 한번 꼭 찾아서 보면서 읽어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 페이지 Trace and Write. 자, 우리 이제는 단어를 쭉 쓰는 연습을 해주는 거죠. 먼저 쓰기 전에 읽어보는 것부터 해주면 좋겠어요. Bib, rib, kid, lid, pig, wig, fin, pin. 어렵지 않고, 자, 처음은 우리가 배웠던 short vowel I. 그래서 I 모음이 쭉 써있죠. E, 그리고 입, 입, id, ig, in 이렇게 써있어요. 그러면 이 밑에도 똑같은 거니까 여기까지는 입, id, ig, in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bib, kid, pig, fin. 그리고 마지막엔 안 썼어요. 쉽죠? 그렇지만 pin 이렇게. 그래서 친구들이 여기에 안 써있는 것들은 찾아서 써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발음을 해보면서 쭉 읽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한 거 조합을 점점점 이렇게 조합을 해 나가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해요. 친구들이 여기 써있는 건 쉽게 할 수 있지만 안 써있는 것도 어렵지 않게 또 할 수 있죠. 만약에 모르면 앞에를 또 보면서 하면 되니까 쭉 끝까지 완성을 해주고 읽는 것까지 연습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SB 워크북 다 끝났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Activity Sheet 한번 같이 볼까요? 마지막 시간이 가장 길어요. 자, 우리 보니까 Activity Sheet 여기에 사과, cut, paste and write 이렇게 써있죠. 여기에 단어가 쭉 있고요. 얘를 잘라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써있는 다른 건 안 써있지만 첫 번째는 써있어요. P, ig, pig. 그러면 pig 적어주고 pig 여기 있네요. 이걸 잘라서 여기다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1번은 단어가 다 써있으니까 주의해야 되고 보니까 얘도 어느 정도는 다 정해져 있어요. 왜냐하면 첫 소리가 다 써있거든요. 근데 첫 소리가 같은 게 없고 다 틀려요. 그러니까 아, 얘는 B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Bib. 예전에는 거의 뒤가 써 있었거나 아니면 앞에 안 써 있었는데 여기는 다 써 있네요. 그러니까 앞에가 써 있으니까 찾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F, F로 시작하는 건 fin, L, Lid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죠. K, R, P, W는 친구들이 또 찾아가면서 읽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맞는 거를 찾아서 붙여주고 써주고 마지막에 쭉 읽는 것까지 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Unit Test. 자, listen and write the words. 자, 여기에 보면은 ip, id, in, ig 이렇게 써 있는데 이 문제는 조금 주의해야 돼요. 왜냐면 번호가 number 1 하고 쭉 들려주고 number 2 들려주고 이렇게 친절하게 되어 있지 않고요. 그냥 쭉 들려줘요. 그러면 단어 순서에 맞게 친구들이 들리는 걸, 아, 처음에 들렸던 거 뭔지 ip, id, in, ig 중에서 맞는 쪽에다가 써줘야 되는 거예요. 순서에 맞게. 이 순서가 또 틀리면 안 돼요. 나는 처음에 bib을 들었어. Bib. 그러면 bib을 여기다 써줘야지 이러면 안 돼요. Bib을 여기다 써줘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wig가 들렸다. 그러면 여기 6번에다가 wig. 왜냐면 ig로 끝나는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다가 wig 적어줘야겠죠. 그리고 kid 들렸다면 3번에다가 kid 이렇게. 그래서 쭉 친구들이 순서에 이렇게 번호에 나는 당연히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이 문제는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들리는 대로 먼저 듣고 번호를 상관없이 들리는 대로 써주는 거예요. 들리는 거. 그래서 한번 같이 들어보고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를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Unit 4 Test. Track 5. Listen and write the words. Bib, bib.
Bib 나왔죠?
Wig, wig.
선생님이 1번, 2번까지는 답을 말해줬네요. 자, bib. 처음에 나왔죠? Bib. 그러면 선택을 해야겠죠. Ip으로 끝난 거니까 아, 여기구나. 그러면 bib 첫 번째 나왔던 거 bib 적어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wig였어요. Ig로 끝나는 거 여기니까 여기다가 wig 이렇게 적어줬어요. 자, 그럼 세 번째는 뭐가 나올지 한번 들어볼까요?
Fin, fin.
자, 이거는 살짝 멈춰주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시 들으라는 게 아니라 지금 끝나고 한 단어가 나왔으면 잠깐 멈추고 fin 찾아서 써줘야겠죠. 근데 in으로 끝나는 게 요거밖에 없으니까 아, 여기구나. 그래서 fin 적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번호랑 상관없이 내가 들리는 그대로 아, 그 조합이 어떤 건지를 먼저 찾고 그리고 위에 써 있으면 그 밑에다가 아니면 여기 ed라는 게 아직 한 번도 안 나왔는데 나왔다. 그러면 여기다가 3번 먼저 써주고 쭉 들어주면서 써주면 돼요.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우니까 천천히 들으면서 해보고요. 잘 모르겠으면 다시 연습해주고 다시 듣고 해주면 돼요. 그래서 친구들이 얼마나 잘 듣고 그리고 맞는 조합에 쓰는지를 연습하는 거예요. 이거는 좀 까다로운 문제였어요. 자, 두 번째, circle the correct pairs. 자, 이번에는 그림이 두 개가 나와 있고요. 이 그림이 나와 있는 단어를 제대로 써 있는 짝을 찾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 7번 먼저 한번 같이 봐볼까요? Bib, pin 두 가지 단어였어요. 그러면 bib, bib, bib 두 개 있으니까 pig 이건 아니구나. C는 아닌 거 먼저 지워주고요. 그러면 A, B 중에 하나겠죠. 그런데 bib, bib 맞았는데 여기에 pin, fin이 아니라 pin이었으니까 아, 얘도 아니구나. 그럼 답은 A가 되겠죠. 이렇게 아닌 것부터 지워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8번도 한번 해볼까요? Kid, rib 두 개가 써 있었죠? Lead 아니네. A 아니고 kid, kid 맞았고 rib, kid, 아, lead. 답은 rib이니까 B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9번, 10번도 친구들이 단어를 먼저 그림 보고 읽어주고 그에 맞는 단어를 찾아서 동그라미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Short Vowel I를 그대로 배우긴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조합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카드 먼저 준비해 놓고 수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